안녕하세요. 윤쌤 다락방의 윤쌤입니다. 오늘은 방문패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종이로 된 방문패를 만들었다면 오늘은 이제 약간 입체적으로 리본 레이스를 리본을 이렇게 달아서 하는 방문패를 만들어 볼까 해요. 시간 관계상 제가 하나는 미리 이렇게 샘플을 만들어 뒀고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는 미완성을 시켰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종이는 포장지예요. 포장지를 컴퍼스로 그려서 동그랗게 한 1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름이. 오려서 풀로 지금 우드하게 풀로 붙였습니다. 포장지를 종이를 오려서 우드하게. 그리고 이것은 이제 구슬 장식이에요. 문구점에 가시면 이런 구슬을 또 다 팔아요. 구슬을 더 화려하게 보이도록 제가 이렇게 장식을 해줬고요. 또 이런 리본이 있습니다. 리본도 또 문구점에 <laughs> 가면 다 팝니다. <laughs> 여러 가지 다양한 리본이 있기 때문에요. 본인이 집에서 리본을 사다가 또 이렇게 손바느질을 하시면 더 좋겠지만 또 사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글씨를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행복 만땅, 그리고 여기에는 행복 가득 매직 글씨로 간단하게 일단 써보도록 할게요. 글씨를 쓰고 그 다음에 테두리 장식을 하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써야 할 텐데요. 자, 보이신가요? 행복 만땅. 자, 이것은 사각형 매직이고요. 가늘게 굵게 역시 써보도록 할게요. 행복 만땅. 자, 보이신가요? <laughs> 자, 굵게 했다면 또 이렇게 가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종이는 좀 두께감 있게 약간 두꺼운 종이면 좋겠어요. 행. 자, 복, 귀엽게 가운데 스마일. 좀 이렇게 모난 부분은 다듬어서 해주시면 좋아요. 행복, 만땅. 자, 미음은 한 번에, 이런 글씨는 한 번에 써야 더 예뻐요. 만땅. 쌍 디귿이기 때문에 뒤쪽 디귿은 좀 작게 해주시게요. 이런 식으로. <laughs> 됐나요? 그리고 여기에 매직으로 포인트 있게, 예. 오, 자, 이 정도 이렇게 또 하트 하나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서운하니까 이쪽도 하나 해볼까요? 이쪽에도 하나 해볼까요? 자, 행복만땅. 그리고 여기 또 역시 제가 스티커가 또 쓰다 남은 집에 스티커가 있어서 좀 허전해요. 여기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여기 이렇게 붙여서 방문패를 만들 건데 여기 모서리 부분이 좀 허전해서 몇 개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다양한 색이 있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이쪽도 이쪽이 좀 허전해서 이쪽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핑크, 파랑. 너무 많으면 또 요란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실은 이렇게 대칭으로 하려고 했는데 여기 하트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여기다 더 하고 싶다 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행복 가득을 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행복 가득. 자, 어떻게 써볼까요? 동일하게 사각형 매직으로 동그랗게 또 가늘게, 아니 굵게 가늘게. 행, 복자, 스마일. 자, 보이신가요? 가자는 받침이 없으니까 좀 작게, 득자는 좀 받침이 있으니까 좀 키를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너무 앞쪽으로 쏠렸어요, <laughs> 지금 글씨가. 자, 그러면 이쪽에 하트, 역시 하트를 하나 날려볼까요? 그리고 또 이쪽에 스티커를 한번 역시 붙여보도록 할게요. 다행히 또 집에 이런 스티커가 있어서 좋네요. <laughs> 그때그때 스티커를 사용하면 좋은 것 같아요. 핑크로. 자, 이렇게 3개 정도만 붙이고 또 이쪽도 또 허전하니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종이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입체적으로 보이라고 이제 아래에 집에 이렇게 쓰다 남은 오두락이 있어요. 오두락을 여기 이렇게 댈 거예요. 그냥 종이를 붙여도 되는데 좀 이렇게 입체감이 보이려면 약간 튀어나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글루건이 있으면 참 요긴하더라고요. 글루건. 풀로 붙일 수 없는 것을 글루건으로 살짝 붙이면 좋겠죠.
자, 제가 그냥 간단히 풀로 하셔도 돼요. 풀로 하셔도 굉장히 잘 붙어요. 근데 제가 바빠서 <laughs> 시간 관계상 그냥 풀로 하지 않고 글루건으로 간단하게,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글루건으로 간단하게. 문구점에 가면 글루건도 팔고 또 글루건 심도 팔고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10,000원 정도 할까요? 10,000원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붙일 거냐면 여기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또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볼까요? 붙여볼게요. 자, 여기는 <laughs> 쓰다 남은 우드락이라서, 자, 중앙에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중앙에 자리를 잘 잡고요. 그리고 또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글루건으로 바로바로 요긴하게 풀로 붙이셔도 돼요. 딱풀이 또 굉장히 잘 붙어요. 자, 이렇게 한 가운데 중심점을 잘 맞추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제가 구슬이랑 장식을 어떻게 붙이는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하지 않았어요. 자, 여기 구슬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글루건으로 붙여요. 이걸 뒤집어서, 자, 이렇게 쏘시면 됩니다. 보이신가요? 자, 이렇게 한 뼘 정도, 한 뼘 좀 못되게 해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보이신가요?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이게 구슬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오, 여기 <laughs> 심이 다 달아져서, 자, 새로운 심을 바로 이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글루건을 하나 장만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어요. 리본 같은 거 붙일 수 없는 부분에 이렇게 일부러 제가 하나는 안 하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공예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이런 재료들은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자, 보이신가요?
오늘 오다 보니까 예쁜 꽃들이 막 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누군가가 그러시더라고요. 꽃을 보면 자수하시는 분들은 자수가 <laughs> 놓고 싶어 하신대요. 그래서 작가들은 꽃을 보면 글을 쓰고 싶겠죠. 또 화가들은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또 그림이 그리고 싶겠죠. 예쁜 꽃을 보면. 저는 꽃을 보면 이 꽃에 대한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laughs> 글씨도 쓰고 뭔가를 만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갑자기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꽃을 보면서 나도 꽃 같은 뭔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생각이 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위로 여기를 이렇게 딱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지는 않는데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어린 친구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좀 뜨거워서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리본을 한번 또 붙여볼게요. 리본은 딱 풀로 붙여지지 않아요. 이것을 뒤로 돌려서 이렇게 붙여봐야겠죠. 이게 앞으로 가야 되니까 일부러 제가 하지 않았어요. 자, 보이시죠? 또 이거 한 뼘 정도 마찬가지로 한 뼘 정도 쭉 이렇게 글루건으로 쏘셔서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서 뜨거우니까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꽃들이 이제 피는 꽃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다 져버린 꽃들이 있어요. 진달래, 철쭉 이런 꽃들은 다 져서 전에 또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꽃들이 필 때는 너무 예쁜데 지면 흉측하게 된다고. <laughs> 그 단어가 너무 썸짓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흉측하게 되는구나. 예쁠 때는 정말 예쁘지만 다 떨어질 때는 보기가 흉측해진다는 단어가 인상적이었어요. 자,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금방 붙지 않기 때문에. 자, 보이신가요? 이렇게 좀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조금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또 제가 좋은 <laughs> 말들을 오늘 오면서 생각이 났어요. 이게 오늘 좀 걸었는데 걷다 보면 생각이 담백해지고 단순해진다고 그러네요. 자, 보이신가요? 그 말은 전 100% 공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있다가도 이렇게 좀 걸으면 생각들이 좀 단순해지고 정리가 되고 담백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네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어라. 누군가가 또 좋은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나는 행복한가? 또 오늘 행복만땅 행복 가득을 쓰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에서 정말 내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laughs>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이게 잘 안 붙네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감탄을 잘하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아주 작은 것에 감탄해야 하고 또 큰 것에 또 감사해야 하고 바로 그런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불평만 한다면 그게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이 되면 될 것 같아요. 감탄하는 사람. 그래서 많이 많이 감탄하시고 또 좋은 것도 많이 보시고 또 생각하시고. 이렇게 좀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위로 여기를 이렇게 잘라 볼게요. 여기 리본이 길어서 이렇게 좀 자르셔야 돼요. 그래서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저도 예배를 드릴 때가 있는데 사람을 향해 웃어주는 거, 이보다 더 큰 기도가 있을까? <laughs> 사람을 향해서 웃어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그러나요? 많이 많이 미소를 지어주시고 또 웃어주시고, 물론 우리가 또 교회에서 하는 예배도 있고 또 나름 개인적으로 하는 기도도 있지만 살짝 미소 지어주고 웃어주는 것 자체가 기도돼요. 기도. <laughs> 자신에게 하는 기도, 이웃을 향한 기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고리를 한번 달아볼게요. 고리도 역시 문구점에 가면 이런 고리를 또 팝니다. 제가 잘라놨어요. 이런 줄이죠. 줄을 뒤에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게 좀 선이 은근히 많이 가더라고요. 여기 잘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초점을 잘 맞춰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리본을 좀 잘라놨어요. 리본으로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쏘셔서 지금 뒤에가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오, 뜨거워. <laughs> 이게 글루건이 잘 풀려요. 이렇게 보이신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리를 달면 되겠습니다. 보이신가요? 그래서 유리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도 되고 와핀으로 고정을 시켜도 되고요. 이게 조금 길어서 잡아당기도록 할게요.
자, 고리는 일단 이렇게 한다 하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리본을 달면 더 예뻐요. 그래서 제가 미리 리본을 이렇게 준비해 뒀습니다. 자, 리본도 역시 이게 딱 풀로 붙지 않기 때문에 손에 글루건이 막 묻어가지고 <laughs> 자, 이럴 때는 글루건으로 이렇게 쏘셔서 이렇게 붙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일부러 하나는 하지 않았어요. 보이신가요? 이렇게 붙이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가운데 자리를 잡으셔서 붙이고, 또 가운데에 작은 리본 포인트 있게 쏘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한 색보다는 이렇게 두 컬러로 두 가지 색을 겹치면 더 이쁘겠죠. 그리고 안에 여기 장식을 하는데, 자, 문구점에 가시면 또 이런 장식을 팔아요. 이런 구슬 같은 거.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잘라가지고 붙이시면 됩니다. 이런 긴 줄로 팔더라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이 문양이 싫다 하면 다른 문양으로 하셔도 되고요. 자, 보이신가요? 자, 여기다가 글루건을 쏘고 이렇게 하나씩 하시면 훨씬 더 좀 화려하게 보이죠? 자, 이렇게. 그리고 아까 그 구슬 있죠? 여기 구슬이 있는데 이 구슬을 잘라서 한번 여기 붙여볼게요. 구슬이 도망이 안 가게. 오, 지금 이 구슬을 왜 자르려고 하냐면, 자, 보이신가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하나씩 장식을 해주시면 훨씬 예뻐요. 화려하니. 자, 보이신가요? <laughs> 자, 여기도 장식. 또 여기도 하나 해볼까요? 여기도 장식. 그리고 여기도 장식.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랫부분이 좀 허전해서 아까 이 줄을 한 3개 정도 더 오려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오렸습니다. 자, 여기는 어떻게 하시냐면 꽝 한 3개 점 글루건으로 쏘셔서, 자, 가운데 빨강색 이렇게 양쪽으로 좀 색이 다른 색을 넣어주면 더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보이신가요? 그러면 여기도 마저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 옆에 써서 구슬을 아까 오려놨나? 자, 구슬이 두 개가 비는군요.
그렇다면 재빨리 이 글루건이 굳기 전에 재빨리 오리셔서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에 보석같이 생긴 <laughs> 여기 오려진 게 있군요. <laughs> 못 봤어요, 제가. 글루건은 이렇게 막 거미줄 같은 게 막 생겨요. 심해서. 자, 하나, 둘, 셋 해서 꽝, 또 꽝, 또 여기도 꽝. 훨씬 화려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행복 가득과 또 행복 만땅을 오늘 두 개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이신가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는 마저 제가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리를 잡고 고리에다가 유리테이프 붙여서 방문 앞에 붙여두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가벼워서 떨어지지 않아요. 유리테이프로 붙여놔도. 마핀으로 하셔도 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또 다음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윤샘다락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